만돌입니다. 낮에 이제 당일차 전라남도 고흥에서 경주 오는 거, 그거 뭐지, 쌀백, 벼백이라고 하죠. 벼백, 벼통백이라고 하는데, 그거 경주에 하차해주고, 또 이제 늦은 시간이지만 경주에서 급하게 나온 짐입니다. 이제 충주 가는 겁니다. 이제 비료를 실으러 들어왔습니다. 비료가 낙타라고도 하죠. 등에 이제 낙타같이 2단에서 2개, 팔레트가 2개에서 3개 올라가는데, 화학약품, 그러니까 화학 공장에서 상차를 하는 비료는 갑바를 이제 비료 갑바가 따로 준비가 되어야 될 겁니다, 보통은. 근데 이제 그러나 이렇게 일반 작은 공장들에서 상차를 하는 이제 비료들은 검은 wrapping이 되어 있죠. 검은 wrapping 되어 있는 것들은 뭐 상토 비료기 때문에, 퇴비 비료기 때문에, 그 이제 뭐 퇴비 비료는 wrapping으로 이렇게 검게 말아 놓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이제 갑바 안 치고 바만 당기고 가도 됩니다. Wrapping이 좀 워낙에 튼튼하기 때문에 2단 올라간 것들 두 개씩 다 쳐주고 앞에 하나씩 다 쳐주면 됩니다. 중량은 약 한 28톤 정도 나오고요. 위에 팔레트 3개가 올라가는 거는 첫 번째 팔레트는 여기 3축, 두 번째 2단은 2축, 그 다음에 세 번째는 5축, 그러니까 3축, 4축, 5축이죠. 2축이라고 말을 했는데 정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타이어 하나당 하나씩 올려주면 됩니다. 두 개 올라가는 거는 요 사이사이에, 축 사이사이, 4, 5축이랑 3, 4축 사이에 팔레트를 올려주면 되고, 세 개 올라가는 거는 한 타이어당 하나씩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후축은 이렇게 상차를 하시면 되고, 앞축은, 중축은 이제 3축 앞으로 3축, 4축까지, 5축까지는 안 가게끔 3, 4축에 하나, 그 다음에 3축 바로 앞에 하나, 그 앞에 하나, 그런 식으로 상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후축은 뒤에다가 타이어 위에 하나씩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또 비료는 본래는 이제 뭐 비료 갑바를 따로 구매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그냥 망갑바를 치는데 대신 위에 천막을 쳐야 돼 갖고 대갑바 치시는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은. 근데 이제 비료 갑바 금액은 얼마 안 합니다. 한 8만원 정도. 하나 있으면 좋아요. 있는데 잘 훔쳐갑니다. 그거는 워낙 좋은 거라서 공구통을 이제 좀 튼튼한 걸로 자물쇠로 잠가놓고 비료 실을 때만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망갑바를 보통은 치고 가도 되지만 이제 뭐 이렇게 wrapping이 잘 감겨 있는 경주 쪽에서 나오는 비료들은 잘 감겨 있습니다. 아닌 집도 있지만 이제 이런 데서 상차를 하셔가지고 바만 당기고 가도 무난합니다. 잘 당기고 가면 됩니다. 근데 옛날 좀 노후된 차들은 이제 특히 국산 차들, 옛날 차들 한 뭐 10년 이상 된 그런 차들은 뒤가 좀 하부가 좀 약하니까 잘 기울 수도 있으니까 뭐 갑바를 치는 것을 추천드리고, 뭐 좀 요즘 현대 국산차들이나 이제 최신 국산차들이나 아니면 뭐 외제차들은 하부가 좋기 때문에 갑바를 굳이 안 쳐도 됩니다. 근데 특히 딱히 쳐라고 말이 없으면은 그냥 안 쳐도 됩니다. 비가 안 오면은. 이제 비 오고 그럴 것 같으면 쳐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그거는 이제 상황에 맞게끔 스스로 판단하여서 상차를 하시고 갑바를 치면 되겠습니다. 바는 위에는 저는 두 개씩 칠 거예요. 한 개씩 쳐도 되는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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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올라간 거 세 개 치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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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쳐야 되는데, 저는 제일 뒤에 하나 치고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하나 띄우고 하나 이렇게 칠 겁니다. 그래도 무난합니다. 네, 그렇게 너무 많이 칠 필요는 없고요. 그래도 위에는 두 개 당기도록 해보겠습니다. 6, 7, 8, 9개, 바 9개를 당기고 갑바는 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상차가 다 모두 완료되었는데 이제 바 당기고 당기는 모습을 빠르게 감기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상차가 다 됐으면 적재함 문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발을 던져줘야 되겠죠. 2단 올라가는 게 세 팔레트가 있으니까 6개 던져 주었습니다. 한 개씩 중간에 한 개씩 던지는 분들도 있고, 양쪽 끝에다가 팔레트 양쪽 끝에다가 2개 이제 던져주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갑바를 안 치고 가기 때문에 2개 던져 주었습니다. 혹시 모를 안전을 위해서. 자, 그리고 혹 이제 하시라 기스가 나기 때문에 두 번째 하시라는 닫아 주었고요. 마저 던져 보겠습니다. 5개, 6개. 그리고 제일 뒤에 한 개랑 1단은 굳이 안 당겨도 됩니다. 검은색 랩핑 감긴 거는. 하지만 이제 일단 앞쪽에 4개 중에 1번, 3번, 1번, 3번 던져 주었고요. 그리고 제일 뒤에, 제일 뒤쪽으로 하나 던져 줬습니다.
요거는 좀 이따가 설명이 될 겁니다. 왜 제일 뒤쪽으로 던졌는지. 자, 그리고 반대편에서 바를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 정리하는 것은 이제 숙련도에 따라서 빨리 되고 느리게 되고 그런데, 처음에는 조금 느리거나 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꾸 이렇게 바를 하다 보면은 점점 빨라지고 나중에는 익숙해져 가지고 그냥 뭐 안 건드렸는데도 자동으로 이제 바가 정리가 됩니다. 그 수준까지가 옵니다. 이제 바 던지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평소에 던지는 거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균형 감각 좋으신 분들은 잘 던지실 겁니다. 바 정리는 이렇게 양쪽 끝에 한 팔레트당 양쪽 끝이 당겨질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면 되겠고요. 어느 정도 바 정리가 다 되어 갑니다. 이제 갑바를 요거는 안 쳐도 됩니다. 랩핑이 감겨 있어서. 그리고 제일 뒤에도 제일 뒤쪽으로 이제 깔깔이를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를 당기실 때는 항상 위에를 쳐다보십시오. 물이 떨어지기도 하고 랩핑 감긴 것들은 얼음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위에 이제 바를 당기면서 깔깔이를 당기면서 제 모습을 보시면 위를 꼭 쳐다봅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당기실 때 바가 당겨지면은 이제 균형이 쏠리기 때문에 항상 위에를 쳐다보셔야 됩니다. 당기실 때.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 당겨주는 게 좋습니다. 정면에서 당기면 낙하물에 맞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현재 상차 다 하고 출발 준비 중입니다. 아이고, 바 땡기다 보니까 알통백이어갖고. 또 옛날에는 바 12개씩 땡겨도 안 힘들었는데 요새는 저게 바가 깔깔이가 그 파이프 연결한 거 긴 거 누가 훔쳐가 가지고요. 그래갖고 지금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5만원 주고 그냥 깔깔이 그냥 쪼매난 거 짧은 거 쓰고 있거든요. 아, 진짜 훔쳐가시는 분들 너무합니다. 훔쳐갈 게 없어 깔깔이 훔쳐가고, 아이고 힘들어라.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쪼매난 깔깔이로 자꾸 땡기려고 하니까. 파이프 조만간에 용접 하나 해야겠습니다. 길게. 지렛대가 너무 짧아가지고 힘이 두 배로 들어갑니다.
자, 아무튼 뭐 웃자고 한 소리였고요. 저 상차는 이렇게, 비료는 반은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제일 뒤에는 항상 제일 끝에, 끝쪽이 떨어지지 말라고, 요 뒤로 떨어지지 말라고 제일 끝에다가 발을 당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앞에다 당겨, 요 중간 여기 당겨주면 좋고, 허나 여기는 wrapping이 잘 감겨 있기 때문에 제일 뒤에다가 혹시라도 떨어져 갖고 바닥으로 떨어졌을 때 달려오는 차가 사고 나지 말라고 걸어주는 용도입니다. 그리고 2단은 양쪽 두 개 양쪽으로 이제 떨어지지 말라고 걸어주면 좋겠고요. 마찬가지로 두 개 당겨줬습니다. 여기도 두 개. 그리고 13, 13, 5, 7인데 없죠, 두 개가. 두 개는 비워도 됩니다. 맨 앞에는 원래 안 넘어가는 거고, 정말 크게 코너만 돌지 않으면 넘어가지 않습니다. 앞짐은 괜찮아요. wrapping까지 잘 감겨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감아주고, 세 번째는 비워두고, 네 번째 감아줬습니다. 1번, 3번, 2번, 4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출발 준비가 다 되었고요. 오늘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저 뭐야, 고흥에서 경주 오는 거, 또 경주에서 음성 충주 가는 거, 그리고 내일 아침에 충주에서 또 경주 오는 거, 이제 짐은 다 예약되어 있습니다. 미리미리 다 잡아놨어요. 일 잘하는 사람들은 그냥 잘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어디 가게 되면은 그 시간에 일을 합니다. 짐을 잡고 콜을 잡고. 자, 뭐 만돌이 자랑했습니다. 일 잘한다고. <laughs> 그냥 한번 웃자고 해본 말이니까요. 예, 이렇게 바쁘네요. 아무 오늘은 어제도 집에 못 들어갔는데 오늘도 아마 집에 들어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차에서 이틀 노숙을 하네요, 이번 주는. 아무튼 상차는 다 됐습니다. 만돌이 얼굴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비료 상차하는 방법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돌이었습니다.